모아서 우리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의 인생의 발걸음을 여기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오늘은 맥추감사 주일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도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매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번 명절, 이 절기를 지키라 명령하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이 맥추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16절에서 맥추절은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처럼 무언가를 수확하는 것과 관련된 절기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농경 문화를 좀 살펴보면 이 말씀이 조금 더 이해가 될 텐데요. 당시에 이스라엘에서는 보리를 대맥이라고 했고 밀을 소맥이라고 했습니다. 예, 유대인들은 처음 추수할 때에 보리와 밀 중에 보리를 먼저 추수했는데요. 보리가 밀보다 20일 혹은 30일 정도 빨리 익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보리가 다 익었을 때 그 보리의 첫 이삭을 달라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가 바로 초실절입니다. 초실절은 첫 열매를 드렸다라는 의미죠. 이 초실절은 이제 유월절 무교절이 지나 첫 번째 맞는 안식일에 이 초실절을 지켰는데요. 이 초실절을 지킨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의 추수기가 들어갔습니다. 이 추수기는 총 7주간의 긴 시간을 통해 추수를 했는데요. 이때 보리를 추수하다가 자연스럽게 뭐로 넘어갔을까요? 소맥인 밀로 넘어갔겠죠. 밀을 추수하는데 이 7주간의 추수기가 다 끝나고 7주 뒤에 칠칠절을 지키게 되는데 이 칠칠절의 다른 이름이 뭐예요? 맥추절입니다. 예, 정리하면 첫 추수 열매를 드리는 초실절로부터 7주가 지난 후에 보리가 아닌 대맥 보리가 아닌 소맥인 밀을 추수하는 기간에 지키는 것이 바로 맥추절이었습니다. 그래서 맥추라고 하는 거예요. 보리를 추수한다. 그래서 출애굽기 34장 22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죠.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맥추절은 초실절로부터 7주간이 지난 49일이 지나고 그 이튿날에 드려지기 때문에 50일이죠. 이 50이라는 순 우리말을 써서 이 절기를 뭐라고도 불러요? 오순절이라고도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는 계속 맥추절을 지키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맥추절의 구약의 의미도 여러분과 좀 나누었습니다만, 이 구약의 이 맥추절이 가지고 있는 이 오순절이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 담겨있는 이 오순절에 일어난 신약의 성령 강림 사건, 또 시기상 맥추절에 있었던 구약의 시내산 언약 사건을 통해 여러분들이 이 맥추절을 지키시면서 기억해야 될 좀 신앙의 교훈들을 여러분에게 주로 좀 나누었다면, 올해는 제가 이 맥추절을 가지고 여러분과 좀 감사에 대한 본질적인 이야기를 좀 여러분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매년 이 맥추절을 지키라 명령하셨는데, 여러분 매년이 드리는 맥추절이 그들에게 매년 하나님께서 풍년을, 대풍을 주셔서 드리는 감사의 축제였을까요?
물론 그러면 너무나 좋겠지만 이 절기를 해마다 지키라고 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은 비록 너희들이 그 해에 풍년이 들지 않았어도 심지어 흉년이어도 하나님께 이 절기를 지키라는 말씀인데요. 그래서 이 맥추 감사의 제사는 어떤 현실적인 감사의 조건이 있어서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신앙적인 믿음의 고백으로 드려지는 제사다라는 거예요. 내가 처한 상황과 형편에 따라 드리고 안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으로 드리는 감사의 제사가 바로 맥추 감사라고 하는 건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 대목에서 한 선지자의 고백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죠? 풍년은커녕 아무것도 거둔 것이 없어요. 그런데도 하나님께 감사했던 선지자 누구죠? 우리가 아까 찬양했잖아요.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인데 오늘 우리가 예배 전에 찬양한 고백이기도 한데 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 3장 17절 18절에 기록된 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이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며 이 맥추 감사 주일에 가장 어울리는 감사의 정신이 여기에 담겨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이 하박국 선지자의 믿음의 고백을 함께 고백해 볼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을 잘 보십시오. 우리에게 익숙하지만 여러분 이 고백이 결과적으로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기에 그래도 뭐 충분히 감사할 것이 있으니까 이런 고백을 하는 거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사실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아까 그 찬양을 여러분 잠시 멈추고 여러분 이 찬양이 그렇게 기쁜 찬양은 아닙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있어요. 여기에 나오는 여러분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는 여러분 나중에 이제 이스라엘의 성지순례를 가실 일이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때 가보시면 이스라엘의 가장 흔한 길거리에 흔한 나무들이 다 이겁니다. 무화과나무, 감람나무, 포도나무예요. 과실수이죠. 그런데 그렇게 흔하디 흔한 나무들이 무성하지 못해요. 열매도 소출도 없다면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절망적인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죠? 누구나 지나가며 떠먹을 수 있는 그 무화과나무, 감람나무, 포도나무가 소출이 없어요. 이것은 한마디로 먹을 것도 마실 것도 없다는 의미죠. 왜냐하면 그 땅은 물이 귀하니까 포도주를 대신하여 마셨는데 포도도 없으니 마실 것도 없다는 의미입니다. 거기다가 여러분 이 나무들이 그저 식용으로만 쓰인 것이 아니라 여러분 치료를 위해서 때로는 잔치나 제사에도 사용되었던 것들인데 이것들이 다 마르고 비틀어져서 아무런 결실도 없다? 이 말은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이 현실적으로는 절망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생각할 수 없는 아주 처참한 지경에 처해 있음을 아주 생생하게 이 하박국 선지자가 표현한 거예요.
거기다가 밭에도 먹을 것이 없고요. 양이나 소는 이스라엘의 생업인 유목, 농경 생활에 너무 필수적인 것들 아닙니까? 근데 그것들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요. 그죠? 우리의 양떼가 없고, 소가 없어요. 그럼 이것은 앞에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의 수출이 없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사회가 철저하게 붕괴되었어요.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완전한 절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그런 처절한 상황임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즉 그들의 삶의 모든 기대와 소망이 철저하게 무너져 버리고 짓밟힌 상황이다 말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 그런데 이런 그들에게 사실 기쁨이라는 건 고사하고 사실 감사는 너무나도 사치인 것 같은 상황인데, 이런 절대 절망임에도 불구하고 하박국 선지자는 그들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내가 기뻐하고 감사할 것을 믿음으로 선언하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 결국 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은 무슨 말이겠어요? 그렇게 궁핍한 이스라엘의 극한 처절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끝까지 붙잡아야 되는 건 뭐다? 그들의 현실을 핑계하는 게 아니라 나의 구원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고백하는 거다. 즉 그들의 당장의 물질적 필요를 채우는 것이 더 중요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 그들의 영적인 구원이다. 즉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감사할 이유가 따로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맥추절의 감사가 가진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매년 맥추절을 너희들이 지키라 말씀하신 겁니다. 풍년이든 흉년이든 조건과 너희들의 상황에 관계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분명한 이유가 있기에 그렇게 해라 명령을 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시대를 영적 이스라엘 백성, 선민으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또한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우리에겐 감사할 이유가 있죠. 무엇입니까? 나를 구원하시고 지금도 나와 동행하시며 나의 삶을 인도하고 다스리시며 역사하고 계시는 우리 구원의 주님으로 말미암아 얼마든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건데요. 여러분에게는 이런 세속적인 감사와는 좀 차원이 다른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이런 구원에 대한 영원한 감사가 여러분에게 있으십니까? 사실 우리의 인생은 잘 보시면 우리의 기대만큼, 내 바람만큼 만족스럽지 못해 감사를 하지 못하는 것이지, 여러분 감사할 제목이 없지는 않아요. 여러분의 삶을 잘 보십시오. 감사할 게 없다고 하면 여러분 거짓말 하시는 거예요. 감사할 게 없어요? 아니요. 감사할 게 있는데 내 기대만큼, 내 바라는 수준만큼 그것이 없기에 감사하지 못하는 것뿐이지 우리에게 감사할 제목이 없지는 않습니다. 이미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충분하기에 그런 건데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찬양하는 것처럼 앞에 뭐 내가 누려왔던 것 빼십시다. 내가 누려왔던 건 내가 수고해서 누린 거라고 좀 양보하고, 그 다음 가사가 뭐죠? 네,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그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그 모든 순간이 여러분에게 당연합니까?
예, 은혜라고 고백했죠. 또 여러분 어린아이 시절부터 지금까지 내가 숨을 쉬고 살며 꿈을 꾸는 삶이 여러분 당연한 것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는데, 여러분 이 찬양을 어떤 마음으로 부르셨나요? 여러분 이 찬양을 어떤 마음으로 부르셨어요? 정말 그 고백에 하나님 그렇습니다 고백하며 공감하며 이 찬양을 부르셨습니까? 아니면 뭐 그건 당연한 거 아닌가, 내가 누리는 거? 내가 그냥 살고 있으니까 숨을 쉬는 거고 살고 있는 거고 내가 여기까지 온 거지, 굳이 은혜인가를 의심하며, 근데 또 교회 왔으니 안 부를 수 없으니까 마지못해 그 찬양을 여러분 부르신 분 없으세요? 사실 그 대답은 여기서 하실 게 아닙니다. 사실 여기서는 뭐 교회니까 내가 싫든 좋든 이 찬양 불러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진짜 대답은요, 여러분의 앞으로 살아갈 여러분의 인생이 이 질문에 대답을 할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이요. 그것이 은혜임을 진심으로 공감하며 여러분 이 찬양을 부르셨다면 여러분의 그 은혜의 감사만큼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요, 분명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감사로 달라질 것이고, 그렇지 않고 마지못해 뭐 당연한 건데 그렇게 감사하래, 저 목사는 꼭 저러더라, 예, 그런 분들은 여러분 자신의 인생에 대한 착각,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여기까지 온 거다라고 하는 그 착각 속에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기에 다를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근데 여러분 정말 우리 인생이 우리 마음 먹은 대로 그렇게 사라지던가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 혹시 작년 이맘때 일어났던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제가 작년에 맥추감사 설교를 하면서도 다루었던 사건인데, 서울시청역 근처에서 일어났던 교통사고요. 인도를 거닐던 9명의 안타까운 생명들이 CCTV를 보니까 정말 돌진해오는 그 차량을 순식간에 피하지 못해 세상을 떠난 사고죠. 걸어가고 있다가 갑작스레 우리는 그 사건을 통해 우리 인생이 참 찰나의 순간이구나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여러 가지 영상들이 올라오면서 그 찰나의 순간에 1초의 차이로 생명을 건졌던 신호등을 건넌, 횡단보도를 건너는 사람 중에 정말 1분 1초의 차이로 째깍하는 순간에 차를 피했던 그 장면을 제가 말씀드리면서 더욱 우리의 인생이 찰나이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확신하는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그런데 요사이 그런 사고가 여러분 부쩍 늘었습니다. 그죠? 예, 인도로, 휴게소로, 그죠? 공원으로, 식당으로 막 차량들이 막 갑자기 돌진하는 사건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예, 물론 개중에는 뭐 급발진을 주장하기도 합니다만 이유와 어찌됐든 말이죠. 어쨌든 연일 그렇게 보도되는 그런 갑작스런 차량 돌진 사고로 인해서 우리는 인생에 언제 우리에게 그런 갑작스러운 위험이 닥칠지 모른다라고 하는 불안이 엄습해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다 여러분 길 가다가 가끔 여러분 두리번거리게 되지 않으세요? 가끔 두리번거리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주변. 근데 우리가 두리번거린다고 그 찰나의 순간에 우리를 지킬 수 있을까요?
아니죠. 우리가 두리번거린다고 내가 주의한다고 그 찰나의 순간 나를 지킬 수 있는 건 내가 아니죠. 그것뿐입니까? 아까 우리 장로님도 기도해 주셨어요. 어디 하나 온전한 것이 없, 여기저기 하루에도 이런저런 사건과 사고 소식들이 들려오고, 나라 밖에서는 계속되는 전쟁의 소식들, 지금 가장 옆에 우리 이웃나라인 일본에서는 대지진의 공포가 있어 사람들이 피난까지 떠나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는 지금 상황들, 그 지진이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기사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연일 그런 전쟁과 불안한 소식들이 계속 매스컴을 달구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런 이렇게 혼탁한 혼란한 시대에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것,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말하듯 운이 좋아서 그런 겁니까? 재수가 좋아서 그런 겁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이죠. 하나님의 은혜이죠. 하나님의 시선이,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키셔서 여기까지 온 거죠. 아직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아직 유효해서, 여러분 태초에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데 그 계획이 아직 유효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생명이 지금 오늘 이 순간까지 연장되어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인지하며 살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그냥 아침에 눈이 떠져서 시작된 하루를 막연히 의미 없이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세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나밖에 없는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한 그런 특별한 존재라는 사실을 여러분 느끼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까지 살고 있는 것인데 여러분 그 은혜를 여러분 정말 감사하며 살아가고 계신지요? 사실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이 한 가지 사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라는 이 구원의 은혜만으로도 그럴 자격이 일도 없고 전혀 없는 우리의 감사의 이유가 충분함에도 그 택하심의 은혜와 구원의 은혜를 여러분은 날마다 기억하며 감격 속에 살아가고 계시나요? 사실 그렇지 못한 것이 우리 감사의 엄연한 현실이죠. 여러분과 저의 현실. 오랜 시간 우리의 신앙의 연수가 깊어진 만큼 그 은혜가 나를 택하여 주셨다, 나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린 예배, 헌금, 헌신, 봉사, 이 정도면 그 은혜 충분하지 않나? 어느덧 당연하게, 그렇게 당연하게 여기니 그 구원의 은혜에, 그 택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와 감격이 없을 수밖에요. 당연하게 여기니 어떻게 감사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감사는요, 그래서 믿음의 눈이 열려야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어요.
저희가 요즘 매일 수요일마다 나누고 있는 민수기 말씀을 제가 묵상하다가 여러분, 광야 여정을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시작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여정을 준비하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여정 가운데 행진할 때는 어떻게 행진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멈추게 하셨을 때는 어떻게 대형을 갖추고 멈춰야 되는지, 그들이 행진하지 않을 때, 광야에 머물 때 어떻게 대형을 갖추었는지 아십니까? 그들의 가운데 뭐가 있었죠? 성막이 있었죠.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으로 세 지파씩 자리를 잡고 대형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성막 위에는, 그러니까 이 동서남북으로 있는 지파들에게는 늘 뭐가 보였겠어요? 가운데 성막이 보였겠죠. 여러분, 이 성막 위에는 늘 뭐가 있었습니까? 늘 구름 기둥이 있었습니다. 그 구름 기둥은 무엇을 상징해요? 이스라엘 진 가운데 임하여 계신, 오셔서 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죠. 그 구름 기둥이 올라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하고, 그 구름이 내려오면, 그죠? 성막 위에 내리면 이스라엘이 행진을 멈추었기 때문에 이 구름 기둥은 하나님의 임재도 상징하지만 하나님의 인도를 상징하기도 하는 것인데, 결국 여러분, 이스라엘의 진 한가운데 있었던 이 성막의 구름은 하나님이 그들과 어떻게 하고 계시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들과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현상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죠. 그것뿐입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진중에 날마다 뭐가 내렸죠? 하늘의 양식, 만나. 근데 우리가 언뜻 가끔 어떤 분들은 그게 팝콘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만나가. 여러분, 만나는 뭐죠? 몰라요. 만나 이름의 뜻이 이게 뭐고예요. 이게 뭐지? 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 이게 뭐지가 만나예요. 사람들이 받아 먹었는데 이게 뭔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린 양식을 내려주셨어요. 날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는 원칙이 있죠. 매일 거두어야 돼요. 이틀치를 거둘 수가 없어요. 내일 내가 일이 바빠 이틀치를 거둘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 같으세요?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그들에게 보여준 거죠. 진중에 나와 그들에게 내린 하늘의 양식을, 그날 먹을 양식을 거두면서 아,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내게 임했구나 라는 걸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날마다 그들의 진중에 만나를 내리셨습니다. 여러분, 결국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의 삶에 늘 함께 있었습니다. 그렇죠? 맞죠? 그런데 이스라엘에게는 이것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그 은혜를 당연하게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은혜를 당연하게 여겼기 때문에. 그러니 죽음의 땅, 여러분, 광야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광야는 죽음의 땅이에요. 근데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 남자만 60만, 100만, 200만이 되는 그런 인원이 일주일을 생존하는 것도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근데 그곳에서 40년을 지낼 수 있었던 자체가 정말 은혜이고, 그 모든 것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력과 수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철저한 공급하심, 돌보심인데도 그것이 그들의 눈에 은혜로 보이지 않았던 건데요.
그러다 보니 그들은 감사보다 늘 하나님께 뭘 했죠? 걸핏하면 원망하고 불평을 쏟아냅니다. 마실 것이 없다, 먹을 것이 없다, 고기가 먹고 싶다. 여러 가지 생존의 이유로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며 그들은 하나님의 전적인 구원의 은혜로 430년 만에, 사실 여러분 이게 가당치도 않은 이야기인데 출애굽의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마저도 이들이 부정해버리고 맙니다. 더 나아가요. 가데스 바네에서 약속의 땅을 정탐하고 난 뒤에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함을 확인하는 과실을 들고 왔죠. 장정 두 사람이 맬 열매를 들고 왔습니다. 얼마나 풍족한 땅이에요? 예, 근데 그들이 부정적인 고백을 쏟아넣죠. 그들의 거민이 강하다, 견고한 성읍이다, 우리는 그들에 비해 메뚜기다, 우리가 생각해도 메뚜기, 그들이 생각해도 메뚜기일 거다. 그런 부정적인 고백을 했던 10명의 정탐꾼으로 인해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런 소리를 합니다. 하나님의 자존심을 상하게 만드는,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우리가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을 것을 굳이 저 땅에 들어가서 우리를 죽게 하네? 하나님의 구원을 전적으로 부정하는 그런 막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 그렇게 여러분 감사를 잃어버린 채 원망과 불평을 일삼았던 출애굽의 1세대들 어떻게 됩니까? 그들의 말대로 약속의 땅 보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습니다. 그들이 감사를 알았더라면, 그들이 은혜를 알았더라면 그런 결과를 맞았을까요? 감사를 잃어버려서 그들의 그 결과가 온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죽음의 땅 광야에서 감사할 이유가 없었습니까? 아니죠. 광야의 척박함, 광야의 부족함만큼이나 하나님의 은혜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욱 선명했어요. 더욱 분명했어요. 광야에 없는 그 광야의 칠흑 같은 어둠 속에 하나님의 그 구름 기둥이, 하나님의 임재가 더 선명하게 보였던 것처럼요. 광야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는 그들에게 더 선명하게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선민으로서 당연하게 누리는 권리인 양 여기게 되니까 그것이 은혜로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히 여기면 감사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면 감사하지 못해요. 근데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분들 안 계십니까? 예, 감사가 부담되고 감사절이 부담되고, 왜 또 주보엔 이런 거 껴준대. 여러분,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다 보니 감사는 사라진 지 오래고 내게 결핍되고 부족한 것만 보여서 그로 인해 감사할 것이 없다고 불만과 불평만 쏟아내는 분들 여러분은 없으세요? 근데 여러분, 그분들에게 좀 묻고 싶어요. 정말 여러분의 인생에 감사할 것이 없는 걸까요? 아니면 충분히 감사할 것 있는데 여러분의 믿음의 눈이 어두워져서 보지 못하는 걸까요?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그래서 믿음의 눈이 열려야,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려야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눈이 어두워지면 우리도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똑같이 민수기의 이스라엘 그 출애굽 1세대들처럼 비참한 전철을 밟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감사를 잃어버리면. 하나님의 은혜가 당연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로 당연한 것이 아니에요. 잃어버려 보면 알잖아요. 그제서야 알게 돼요. 우리 오늘 여기 우리 권사님 오셨지만 권사님 이제 가끔 권사님과 이제 아프신 동안 조금 만나면서 권사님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지나가는 얘기를 발가락이 골절돼 거동이 불편하시잖아요. 예, 내가 건강하게 걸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했는지를 새삼 깨닫게 된다는 말씀을 저한테 주신 적이 있는데요. 참 공감이 되었습니다. 그죠? 우리가 멀쩡하게 걸어 다닐 땐 몰라요. 근데 우리가 그걸 하나 부러졌는데 걷는 것들이 삶이 불편해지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당연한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당연한 게 어디 있어요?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게 당연하다고요? 절대로 아닙니다. 절대로 아니에요. 여러분, 당연하다 여기지 말고 그 당연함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은혜의 크심을 볼 수 있는 여러분의 믿음의 눈이 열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커요. 하나님의 은혜는 커요. 여러분이 인지하는 것보다 훨씬 커요. 끝으로 여러분의 2025년 상반기를 점수를 매겨보신다면 여러분의 인생에 몇 점을 주시겠어요? 인간적인 잣대로 보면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참 열심히 지난 6개월의 시간을 달려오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근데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기준에 머물면 안 되죠. 그죠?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인생을 평가하는 기준이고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준이 다릅니다. 무슨 기준이죠? 누가 보실 때? 내가 볼 때 점수를 매기면 안 되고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의 인생이, 우리가 걸어왔던 6개월의 시간이 어떠한지가 정말 중요하죠. 아무리 내가 만족스러워도 하나님이 아니다 하시면 아닌 거니까요. 그잖아요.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병을 고치고 해도 내가 너 모른다면 끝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인생이 돼야 우리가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았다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우리가 십자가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순간 우리는 뭐가 됐죠? 하나님이 값으로, 그죠? 주님의 피값으로 우리를 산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뭐가 되죠? 하나님의 거룩한 소유가 됩니다. 하나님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은 뭐가 되는 겁니까? 하나님을 위한 삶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주를 위해 또 주의 영광을 위해 사는 존재이기에 그런 거죠. 여러분은 그런 존재인데, 여러분 지난 6개월의 시간 동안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 건강, 물질, 여러분 얼마나 주를 위해 쓰셨습니까? 얼마나 주를 위해 헌신하셨어요? 사실 엄밀히 말해 이 질문 자체도 틀린 거죠.
그리스도인은 그 삶 전체가, 그죠? 삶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진 존재니까 무엇을 하든지, 그죠? 주를 위한 존재가 돼야 되는데, 주를 위해 해야 하는 존재가 돼야 되는데, 우리가 뭔가 우리의 삶에 좀 일부분만 좀 떼어서 하나님을 드리고 나머지는 내 마음대로 하는 그런 개념으로 우리가 질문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은 주를 위해, 그렇다면 주의 영광을 위해 여러분의 인생을 지난 6개월의 시간 동안 어떻게 사셨습니까? 우리에게 값없이 구원받은 그 은혜에 대한 진정한 감사가 있다면 우리의 삶은 그 은혜에 대한 감사와 보답으로 드려져야 되는 삶인데, 여러분의 삶은 그러하셨습니까? 참 이 질문 앞에 우리는 그저 부끄러운 송구한 것뿐인 존재들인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로 하여금 매년 이 맥추절을 지킴으로 감사를, 우리가 자꾸 잃어버리는 이 감사를 리마인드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리마인드 웨딩 아시죠? 왜 리마인드 웨딩을 합니까? 그때 결혼했던 추억을 수십 년이 지났지만 다시 리마인드 하면서 우리 다시 한번 행복하게 살아보자 라는 의미로 리마인드 웨딩을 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감사를 리마인드 해야 되는 존재들이에요. 우리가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우리가 생각보다 우리 인간이 되게 배은망덕하거든요. 어쩌면 여러분 이런 우리의 감사가 없는 영적인 현실을 예견하시듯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7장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 이번에 이 본문이 생각이 났는데 10명의 나병 환자를 고쳐주셨던 장면이 누가복음 17장에 나옵니다. 누구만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 인사를 하죠? 사마리아 사람 나병 환자 한 사람만요. 그 한 사람이었죠. 근데 예수님께서 17절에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먼저 물으시죠. 여러분 이 질문이 뭔 것 같으세요? 이 질문이 감사를 대입하면 이 말씀은 그들이 감사할 이유가 충분했다는 이야기죠. 그들도 감사해야 되는 자들이라는 거죠. 예, 그들도 그저 고침받았으니까 감사해야 될 이유가 충분한 자들. 근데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질문은 그들도 마땅히 감사해야 될 자들인데 그 아홉은 어디 갔냐? 라는 이야기죠. 그들은 감사하지 않았잖아요. 예수님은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존재라는 걸 아신 것 같아요. 그 이야기 속 감사의 확률은 몇 프로입니까? 10분의 1, 10%입니다. 2000여 년이 지난 오늘에 여전히 감사하지 못하는 우리의 이 가슴, 감사의 아픈 현실을 딱 산술적으로 보여주는 숫자가 10%. 여러분의 감사는 어떠하세요? 그 정도로 우리가 감사에 인색하고 감사에 부족한 자들이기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맥추절을 통해 당신의 백성들로 하여금 매년 1년에 한 번씩 이 감사를 리마인드하게 하신 건데요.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이 당연한 감사가 리마인드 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는 충분히 감사할 이유가 있는 존재들입니다. 감사를 잃어버리는 것도 죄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찬양을 다시 한번 우리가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은혜 같이 찬양하겠습니다.